이번에 집에서 셀프 미용을 할 수 있는 강아지를 위한 제품을 써봤는데요. 강아지 진공 미용기로 보시면 되는 제품으로 본체, 탈착식 호스, 에어 클리퍼, 호스 홀더, 청소 브러쉬, 스크래처 브러쉬, clicker 브러쉬, 클리퍼 빗 4개, 틈새 노즐 브러쉬, 털 제거 롤러 브러쉬, 충전 케이블, 설명서, 거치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클리퍼 빗은 일반적으로 3, 6, 9, 12mm 기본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집에서는 등을 빡빡 밀기 위해서 아무래도 이제 클리퍼 빗을 끼우지 않고 사용해 주었습니다. 조금 숙달되지 않은 분들은 끼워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기능들을 설명해 보면 틈새 노즐 브러쉬는 강아지 셀프 미용하다 보면 아무리 흡입을 하더라도 이제 털이 조금 날릴 수 있는데요. 클리퍼로 잘린 건 너무 작은 털들이라 그래서 앞쪽에 있는 솔로 쓸면서 빨아들이는 그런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스크래처 브러쉬는 이중모 견들에게 좋은데요. 특히 포메라니안을 키우고 있는 저희 집에서는 눌러서 빗을 빼서 강아지 등과 몸을 살살 긁어주면 잔털이 걸러지기 때문에 좋아요. 당연히 흡입도 되고요. 아무래도 모량이 많은 견종이다 보니까 통이 좀 컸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3.2리터의 큰 통을 가지고 있어서 털이 모인 통을 꽉 차게 해서 버리기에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내부에 헤파 필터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털이 잘게 잘리고 나서 강아지 몸에 있던 비듬이나 이물질 등이 공기에 퍼질 수가 있는데 헤파 필터가 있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미용이 끝나면 진공 미용기에 통을 비워야 되는데 버튼을 눌러서 분리하고 통만 들고 쓰레기 봉투에 갖다 대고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아래쪽이 열리니까 털을 버리기 정말 쉬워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저희 집에는 푸들과 포메라니안이 살고 있는데요. 강아지 미용실을 직접 가지 않고 집에서 해주니까 시간도 아끼고 미용비도 아끼고 강아지들도 덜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정교한 에어 클리퍼로 안전한 스테인리스 스틸, 세라믹 블레이드가 있는 전문적 에어 클리퍼로 강아지 미용 집에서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